오늘 천마산 둘레길을 맨발 걷기 운동을 하기 위해서 지금 올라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봄 날씨처럼 매우 포근합니다. 이렇게 포근한 날씨에 맨발 걷기 운동을 하는데 너무도 좋은 완벽한 그러한 봄 날씨입니다. 지금 십이월 달이면 겨울 날씨에는 몹시 춥고 쌀쌀한 날씨가 되어야 되는데 지구 온난화로 인하여 날씨가 매우 포근합니다. 이렇게 포근한 날씨에 맨발 걷기 운동을 하기에 너무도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즐겁고 행복한 토요일입니다. 이렇게 즐겁고 행복한 토요일에 산이나 아니면 자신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맨발 걷기 운동을 통하여 자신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증진시키는 것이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봄 날씨에 마음껏 맨발 걷기 운동이나 기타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 생활을 한다면 너무도 좋은 일인 것입니다. 이렇게 날씨가 포근하니까 접지하는데도 발가, 발바닥이 차갑지 않기 때문에 너무도 맨발 걷기 운동을 하는데 가볍습니다.
천마산 둘레길을 맨발로 걸을 때에는 항시 주의할 사항은 돌에 부딪혀서 발톱이 나가거나 그러한 상처를 입을 수가 있으며, 나무 뿌리에 부딪혀서 발가락이나 발등에 상처를 입을 수 있는 그러한 사고를 당할 수가 있으므로 하시 맨발 걷기 운동을 할 때에는 돌뿌리나 나무 뿌리에 걸리지 않도록 맨발 걷기 운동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맨발 걷기 운동은 우리가 건강하게 육체적, 정신적 컨디션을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두는 것입니다. 맨발 걷기의 취지와 목적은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증진시키고 발전시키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말이므로 집에서 여가 생활을 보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가까운 산이나 가까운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에서 운동을 한다면 매우 즐겁고 유익한 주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천마산 둘레길은 돌과 황토가 조화롭게 잘 자연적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몸의 중압감에 의한 지압 효과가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도 좋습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누구나가 쉽게 할 수 있는 맨발 걷기 운동을 여러분들도 마음껏 즐겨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행복한 일인지 우리는 시간이 날 때마다 자신의 건강을 위하여 맨발 걷기 운동을 하는 것이 건강한 삶을 행복하게 유지해 가는 최고의 운동 방법이라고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주고 싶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쉽게 맨발 걷기 운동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초보자도 기초적인 맨발 걷기 운동을 시작하여 점진적으로 환경 조건에 맞추어 강도를 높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간단하게 그러한 장소를 추천해 주고 싶은 그런 장소는 학교 운동장이나 가까운 야산, 흙이 있는 곳에서 조금씩 조금씩 맨발 걷기 운동을 하면서 발바닥을 단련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단계별로 험준한 황토길이나 돌들이 있는 그러한 환경 조건의 땅을 걷는 것이 맨발 걷기 운동을 하는 중요한 과정의 순서라고 여러분에게 전달해 주고 싶습니다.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발바닥이 매우 아파서 맨발 걷기 운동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양말을 신고 걷는 것도 중요한 방법인데, 양말을 한 켤레를 신고 힘들 때에는 두 켤레 아니면 세 켤레 정도를 신고 걸어도 무방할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적응해 갈 수 있는 그러한 맨발 걷기 운동 방법을 스스로 터득하여 맨발 걷기 운동을 조금씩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인 것입니다. 아마도 처음에는 부담스럽거나 도전하는데 어려운 점들이 많이 있는 부분들은 혼자보다는 두 사람 내지 함께 맨발 걷기 운동을 하는 그러한 동호회나 아니면 모임의 단체에 가셔서 맨발 걷기 운동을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맨발 걷기 운동을 스스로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러한 습관이 정착시키기 위해서는 시간이 날 때마다 자기 자신이 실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맨발 걷기 운동은 우리가 함께 마음껏 맨발 걷기 운동이 자기 자신에게 중요하다고 느끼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을 투자하여 육체적, 정신적 변화에 따라서 운동을 지속적으로 유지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노령화 인구로 인하여 많은 노인분들이 집에서 겨울철이라 실내 생활을 하고 있지만 가까운 학교 운동장이나 가까운 산에서 지팡이라도 짚고 걸을 수 있는 분들은 충분히 권장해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운동입니다. 아주 어릴 때부터 걷는 것이 기초적으로 습관화되어 있으므로 쉽게 누구나가 맨발 걷기 운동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맨발 걷기 운동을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자기 스스로가 열심히 습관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스스로 결정을 내릴 때까지 열심히 걷는 것이 자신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스스로 결론을 내릴 때까지 열심히 걸으면 자기 자신에게 많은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맨발 걷기 운동은 우리가 열심히 실천함으로써 질병으로부터 멀어지는 그러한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 의학적, 과학적 이론에 의하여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린다면 맨발 걷기 운동은 결국은 오장육부와 뇌, 기타 혈관이나 근육, 뼈, 신경 조직을 발전시켜서 자극을 해서 원활하게 혈액순환이 된다는 그러한 목적이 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맨발 걷기의 취지와 목적에 따라서 여러분들도 열심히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하여 이렇게 겨울철에도 포근한 날씨에 가족들과 함께 실내 생활보다는 간식이나 요리를 간단하게 준비하여 가까운 산이나 흙이 있는 곳에 가서 함께 맨발 걷기 운동을 하면 가족이나 구성원들이 단결력이나 협동정신, 가족정신이 더욱더 돈독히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은 완연한 봄 날씨입니다. 이렇게 완연한 봄 날씨에 맨발 걷기 운동을 마음껏 할 수 있다는 것이 내가 살아서 숨쉬고 있다는 것을 검증하고 확인하는 이러한 과정이라고 지금 말하고 싶습니다. 만약에 병원이나 현대판 고려장에 갈 정도로 몸에 질병이 있다면 이러한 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나 자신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도모하고 미래의 건강한 삶, 행복한 삶을 위해서 열심히 이렇게 맨발 걷기 운동을 나 자신과의 싸움을 하는 그러한 좋은 운동 방법입니다. 개인이 건강하고 가정이 건강하고 자기가 다니는 직장이 건강하고 사회가 건강하고 국가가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국민 개개인이 우선적으로 육체적, 정신적 건강이 뒷받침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좋은 방법의 운동을 알면서도 실천하는데 두려움이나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잘 극복해서 맨발 걷기 운동을 가볍게 할 수 있다면 아마도 당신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과 더불어 행복한 삶을 더욱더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소중한 장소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건강한 자신의 삶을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건강을 우선적으로 시간을 배정하여 매일매일 운동을 하는 것이 자신을 지키고 자신의 미래의 행복을 지키는 아주 값진 운동 방법이라고 여러분에게 추천해 주고, 주고 싶습니다. 최근에 맨발 걷기 운동이 중증 질환자나 경, 가벼운 질병이 있는 분들도 맨발 걷기 운동을 통하여 완쾌되는 그러한 사례들이 체험자들로부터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국민건강보험료를 국가를 위하여 절감시키기 위하여.